안녕하세요. 코슐랭tv 비더뉴 태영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많은 병원들이 이제 수술 후에 주의사항이라고 생겨서 여러 가지 쫙 이렇게 써 있는 걸 많이 줍니다. 과연 여기 어디까지 지켜야 되나 환자들 입장에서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코성형 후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좀 더 솔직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이 여러 가지 많이 써 있죠. 고개를 숙이지 말라, 심한 운동을 하지 말라, 뭐 등등등. 뭐 때문에 우리가 의사들은 주의를 시키나 이걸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수술은 어느 정도 우리가 피부를 째고 하기 때문에 출혈이 생기고 여러 가지 수술 중에 지혈이라는 걸 하죠. 일 주차는 부목도 있고 아직 이제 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출혈이 있던 피가 조금 흘러나오는 거지 재출혈은 잘 안 생기는데, 가끔은 잘 아물다가 이 주차에 제일 잘 터져요. 수술은 부위는 아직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가끔은 재출혈이 생겨요. 코 바깥쪽에서 터지면 그냥 코피로 보여요. 환자분은 당연히 많이 놀라기는 하지만 의사 입장에서는 바깥으로 흘러나오는 피는 그렇게 코 모양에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것만 잘 지혈하면 되는데 이 안에서 터지는 피가 문제예요. 상처가 절개한 부분은 다 아물어 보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흘러나오지 않아요. 그다음에 안에서 터진 거는 안에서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겠죠. 특히 이제 비중격 부분에 이렇게 안으로 부풀어서 이제 코막힘이 생기는 거, 이거를 제일 의사들은 무서워하고 싫어해요. 다 잘 된 부분이 그런 출혈에 의한 혈종으로 수술 부분이 다 망가져 버리거든요. 혈종이 심하면 그 부분이 배지 역할을 해서 세균이 자라기도 쉽고, 또한 두 번째는 그 혈종이 압박을 해요. 압박. 수술 부위의 여러 조직을 압박을 하면서 데미지를 줘요. 그런 압박이 데미지를 제일 잘 받는 부분은 연골이에요. 특히 비중격. 비중격 부분은 우리가 있던 부분도 떼고 우리가 코끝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혈종으로 압박을 벌이면 데미지를 잘 받아서 손상이 되죠. 손상이 된다는 것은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사라지는 거는 수술의 효과가 싹 없어지고 코가 내려앉기 쉽게 되는 거죠. 의사 입장에서는 혈종만 생기지 않으면 돼요. 그렇지만 환자가 도대체 어떻게 생기는지도 모르는데 뭘 조심해야 되는지 안 생기는지 궁금해 하잖아요. 그래서 혈압을 올리지 말라. 어쨌든 실핏줄까지 터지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혈압이 올라갈 때 잘 터지거든요. 무심코 또 힘을 쓰죠. 운동하시는 분들은 무거운 거 들 때도 있고 응 하고 이제 힘주다가 이제 터질 수는 있으니까 맥박이 많이 뛰고 혈압이 올라가고 그러면 잘 있던 혈관도 팽창이 되니까 터지기가 쉽겠죠. 너무 심한 운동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술, 알코올 같은 것도 이제 혈관 확장이 있잖아. 얼굴 붉어지고 그러니까 술 먹는 걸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혈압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 술 먹고 넘어져요. 술 먹고 넘어지면 틀어져요. 한 열흘째인가 틀어져서 오신 분 있었습니다. 계단에서 구르셔가지고. 그러한 이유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소리 지르는 거. 아무래도 소리 지르고 싸우다 보면 이제 혈압이 막 올라가죠. 그러면 터지기 쉽고, 또 여자들은 가끔 이제 우는 일이 생겼을 때 엉엉 울면 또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게 되니까 주의하라고 해요. 제일 중요한 시기가 이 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는 대부분 해야 되죠. 병원들이 넉넉하게 사 주를 얘기하죠. 사 주가 되면 어느 정도 안정기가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주의사항, 문제가 생기지 않게 주의하는 거는 재출혈이 생기지 않게 주의하라예요. 그런 포인트가 하나 있고, 나머지는 붓기를 빨리 빼라. 환자들도 사회생활로 빨리 돌아가야 되니까 붓기를 빨리 뺄 수 있게 도움이 되는 행동들을 하라. 이런 게 나머지 이제 추천사항이죠. 일반적으로 냉찜질은 이제 붓기의 효과가 좋은 거고, 온찜질은 그런 혈액순환, 멍, 이제 상처가 이제 도움이 되는 거니까 초반에는 아무래도 붓기가 많죠. 그러니까 초반에는 냉찜질을 많이 해야 되죠. 붓기는 최고조로 사십팔 시간에 제일 피크를 치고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으니까 하루 이틀은 냉찜질이 좋죠. 그 이후에도 어느 정도 냉찜질은 계속 해줘야 되지만 붓기가 점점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환자들도 그만하죠. 근데 그 위에는 이제 멍이 들고 이런 걸 빼려면 멍을 빼는 그런 뭐 온찜질을 하면 좋고, 심하면 그냥 멍크림을 바르는 것도 좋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앉아서 자라 뭐 이렇게 또 알고 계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앉아서 어떻게 자요? 다만 머리를 좀 높게 하라, 평소보다. 왜냐면 붓기는 수술 부위가 항상 심장보다 높여 있는 게 좋거든요. 베개를 뭐 평소보다는 하나 정도 더 하든지, 요즘은 침대 같은 경우는 약간 뭐 기울일 수 있는 침대 많잖아요. 뒤를 상체를 살짝 세우고 잘 수 있으면 좋습니다. 최소한 하루 정도? 길으면 한 이틀? 요 정도 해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수술 직후에는 그 전에 사전 설명을 다 했으니까 되는데, 이제 오 일째나 이제 실밥 뽑고 나서 안이해지거든요. 이제 그때 조금 얘기해 주죠. 가끔은 재출혈이 있을 수 있으니까 혈압을 올리는 거는 좀 조심해라. 오늘은 수술 후에 회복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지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